여름 필수템이자 아이들 등하교 필수템, 직장인들 괴로운 지하철 만원버스 필수템, 캠핑이나 여행, 출장에도 필수템인 미니 손풍기예요. 더운 여름 학교 학원 가는 아이들에게 주면 딱이다 싶어서 아이들 책가방에 걸어주었더니 너무 작고 귀여운데 성능이 강력하니까 지나가던 모든 친구들이 부러운 눈으로 쳐다봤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지나가던 학부모님들도 다들 쳐다봤다고 해요. 이렇게 작고 강력한 건 처음 보셨죠? 이런 핸디한 선풍기 여름 되면 많이 쓰시죠. 휴대용이니까 무조건 작고 가벼워야 해요. 휴대용인데 주머니에도 안 들어가거나 핸드백에 넣으면 선풍기만 가득하면 그건 휴대용이 아니죠. 이건 크기도 작지만 76g이에요. 크기는 손바닥보다 물론 작고요. 카드랑 비교해봐도 유사한 사이즈예요. 이렇게 작고 가벼워야 진짜 휴대용 선풍기죠. 작으면 힘이 약할 것 같다고요? 블루필 미니제트는 삼성전자 엔지니어 출신이 만들었어요. 비행기 터빈 원리를 응용한 고효율 공기 압축 시스템으로 바람 손실을 최소화해서 직선으로 시원하게 강력 바람을 전달합니다. 이 제트 모터는 일주일 333바퀴가 도는 초고속 2만 RPM 제트 모터이고요. 많이 쓰시는 일반적 선풍기보다 2배 이상 빠른 회전 속도라서 크기는 작지만 바람은 터보급입니다. 소음은 55에서 60데시벨 정도로 일반적 대화 소리보단 크지만 도로주행 중 차량 내부 소음보다는 더 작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 작은 사이즈의 배터리도 대용량 배터리가 적용되었어요. 1단 저속으로 사용 시 최장시간 10시간 사용 가능하고 2단 중속 시 최대 4시간, 그리고 3단 고속으로 하면 최대 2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우리 아이들, 학생들, 직장인들 하루 종일 쓰실 수 있고요. 자기 전 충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미니 제트는 너무 귀여워요. 전용 파우치가 함께 포함되어 있는데요. 미니 제트와 파우치 보자마자 저희 아이들은 열심히 가꾸를 하더라고요. 파우치는 선풍기가 넉넉하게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립밤이나 간식 등을 넣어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선풍기 뒤에도 고리구멍이 있어서 원하는 스트랩을 추가할 수도 있죠. 블루필은 삼성전자 연구진 기술력으로 믿을 수 있는 품질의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독일 디자인상, 미국 가전 혁신상을 수상했을 뿐만 아니라 한국 브랜드 K로도 선정된 바 있죠. 작지만 우수한 기술력을 가진 블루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아니면 여름에 더워할 나를 위해 요 휴대용 선풍기 블루필 미니제트를 선택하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 좋은 건 함께 써요. 감사합니다.